이분은 신학자들의 말은 신뢰해도 본인 스스로 성경 연구를 해본 적이 없는 사람 같습니다. 성경 연구를 했었다면 이런 문제도 자세히 알려고 했을 텐데 현실은 반문농부일 뿐이네요. 안녕하세요. 토바구입니다. 아하시야의 나이가 열왕기하 팔 장 이십육 절과 역대기하 이십이 장 이 절이 다른 것과 여호야긴의 통치기간이 열왕기하 이십사 장 팔 절과 역대기하 삼십육 장 구 절이 다르게 기록되어 있는 것이 킹제임스 성경의 오류이며 잘못되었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것은 성경 기록이 비슷한 말씀으로 기록되어 있는데 통치기간과 나이가 달라서 성경이 잘못되었다고 말한다면 말씀을 주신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한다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런 말은 마태, 마가, 누가에 있는 공관복음에 없음이라고 되어 있는 구절이 의미가 전달되고 있으니 없어도 된다는 병행 구절을 주장하는 사람들과 다를 게 없습니다. 성경 기록들은 보이지 않는 그분의 숨을 우리가 볼 수 있게 글자로 주신 것들이며 다시 태어난 성도와 또다시 태어날 성도를 위해 그분의 영감이 보존되어 내려온 단어들입니다. 히브리어로는 디바르, 그리스어로는 로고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스트롱 코드 삼공공사에서 유래한 레고가 기본 어원이며 그 뜻의 본래 의미는 앞에 놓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무엇을 앞에 놓습니까? 내 생각이나 외부로부터 들려오는 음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모든 것보다 앞에 놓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바른 성경에서 나온 기록된 말씀들은 밥을 한 숟가락씩 떠먹으며 육신의 영양분을 공급하듯이 한 단어 한 단어를 우리의 영에 쌓아서 마침내 그분의 본성에 참여하게 되는 놀라운 생명의 비밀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록된 성경 말씀이 잘못되다니요? 어떤 방법으로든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만드는 것이 원수들의 목적이니 열왕기하와 역대기하의 똑같은 말씀이 다르게 기록되었다며 성경에 대한 의심을 품게 만드는 것도 좋은 방법일 것입니다. 공관복음을 주실 때 보이는 관점이 다르게 우리에게 주어졌듯이 열왕기와 역대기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원래의 의미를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 큰 틀로 본다면 열왕기는 왕의 직무기간을 기록하고 있고 역대기는 왕국의 기간을 설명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열왕기하 이십사 장 팔 절과 역대기하 삼십육 장 구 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성경의 두 구절만 보면 성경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이단들이나 사이비들이 항상 성경을 몇 구절만 가지고 해석을 하는 것처럼 한다면 우리도 그들과 다를 바가 없는 잘못된 교리를 가지게 됩니다. 또 악한 왕들이 생겨난 것에 대하여 하나님께서는 항상 그들의 어머니 이름을 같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한 단어 한 단어가 성경에 의미 없이 기록된 것은 단 한 말씀도 없다는 것에 유의하시면서 들으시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여호야김의 아내였던 느후스단은 뱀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고니야 혹은 여고니아로 불렸던 여호야긴은 그의 아버지 여호야김이 쫓겨난 뒤에 여덟 살에 유다의 왕이 되었지만 정작 통치는 그의 어머니 느후스다가 그가 열여덟 살이 될 때까지 통치하였다고 성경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열왕기하 이십사 장 팔 절 말씀은 여호야긴의 초점을 맞추어 통치를 시작한 시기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설마 여덟 살짜리 아이가 유다를 통치했다고 믿진 않으시겠죠? 여호야긴의 실제 왕의 직무기간은 석 달밖에 되지 않고 그 후로 느부갓네살에 의해 바빌론으로 끌려가 삼십육 년 동안 옥살이를 했습니다. 즉, 이 두 말씀은 유다 왕들에게 초점을 맞추어 정확히 통치 기간 석 달과 새로운 왕으로 바뀌기 전에 왕국의 기간 석 달 열흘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간단한 문제니 모두 이해하셨으리라 생각하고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이제 김홍기 씨가 킹제임스 성경의 오류라며 악한 말들로 신자들을 미혹하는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분은 신학자들의 말은 신뢰해도 본인 스스로 성경 연구를 해본 적이 없는 사람 같습니다. 성경 연구를 했었다면 이런 문제도 자세히 알려고 했을 텐데 현실은 반문농부일 뿐이네요. 올바른 킹제임스 흠정역 Majesty Edition으로 깊이 좀 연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하나님의 영감이 보존된 성경이라는 것을 본인 스스로 느끼게 될 것입니다. 한 번도 제대로 읽어보지도 않고 사랑침례교회와 정동수 목사를 이단 만들려고 인신공격하기에만 급급하니 답답한 노릇입니다. 먼저 아하시야의 나이를 말하는 열왕기하 팔 장 이십육 절과 역대기하 이십이 장 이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 유의해서 볼 점은 열왕기하 팔 장은 이스라엘 배경으로 말씀하고 있고 역대기하 이십이 장은 유다의 예루살렘 배경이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히브리어 유대 언어 습관에서는 손자나 후손도 아들로 표현합니다. 이건 히브리어의 언어 습관이자 계보 표현법이에요. 자, 쉽게 단도직입적으로 설명하자면 아하시야는 여호람의 양아들로서 아버지인 여호람보다 두 살이 더 많은 것이고 아하시야가 왕위에 오를 때가 스물두 살이냐 마흔두 살이냐의 문제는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은 때와 왕위에 실제로 오른 때, 즉 여호사밧의 통치 팔 년에 아합과 여호사밧이 인척 관계를 맺고 난 후 아하시야가 이스라엘에서 유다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을 때와 예루살렘에서 진짜 왕위에 오를 때를 말씀하신 것으로 보는 것이 성경 전체 문맥에 맞게 됩니다. 킹제임스 흠정역 Majesty 성경은 원본에 따라 올바로 번역되어 있습니다. 원본주의자가 이번엔 또 원본을 안 따르니 참 희한한 일입니다. 이런 난해 문제를 올바로 이해하기 위해서라도 성경, 즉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신뢰가 반드시 먼저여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김홍기 같은 분처럼 자신들의 생각대로 고집을 부리며 고함만 치고 있을 수밖에 없을 겁니다. 아하시야의 나이에 대해 서로 다르게 기록되어 있는 말씀을 바르게 알기 위해서는 유다 왕 여호사밧에 대해 감추어져 있는 배경도 잘 새겨봐야 합니다.
먼저 아사랴 또는 여호아하스라고 불렸던 유다의 아하시야는 이스라엘과 유다의 두 명이 있습니다. 이런 곳에서 많이 혼동을 하시니 이 두 곳의 이름부터 정리해보면 이스라엘 쪽에 아합, 아하시야, 여호람, 유다 왕국의 여호사밧, 여호람, 아하시야, 요아스가 있습니다. 한편에서는 오므리의 딸인 아달랴가 아하시야의 어머니가 되니 오므리 왕조가 시작된 주전 구백이십구 년부터 계수하여 아하시야의 나이 사십이 세에 통치하기 시작했다고 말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초점은 유다 왕조에 맞추어 있기 때문에 성경적인 답은 아닌 것 같습니다. 성경을 자세히 살펴보면 여호사밧의 통치 팔 년에 아합과 여호사밧이 인척 관계를 맺게 됩니다. 여호사밧이 인척 관계를 맺으며 관례에 따라 오므리의 딸인 아달랴를 아내로 맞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몇 년 후에 시리아를 치기 위해 전쟁을 했지만 여호사밧을 함정에 몰아 죽이려 했던 아합이 그곳에서 죽게 됩니다. 왜 아합이 여호사밧을 죽이려 했을까요? 이스라엘 왕 아합과 이세벨은 자기들의 씨 아달랴의 아들인 아하시야를 유다 왕국에 심어 놓으려 했기 때문입니다. 칠십 년 전에 쪼개진 왕국을 하나로 합치고 자신들이 모든 곳을 통치하기를 원하는 속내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유다 왕인 여호사밧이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불리기도 했고 역대기하 이십이 장 구 절에서 아하시야는 여호사밧의 아들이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합과 이세벨의 딸인 아달랴의 아들 아하시야는 아합의 집안인 시비아와 결혼함으로 아합의 사위가 되었습니다. 여호사밧이 죽고 그의 아들 여호람이 유다 왕위에 올랐는데 그의 아내가 아달랴였습니다. 이때 아달랴의 아들 아하시야 역시 여호람의 양아들이 된 것입니다. 아합이 전쟁터에서 죽기 전에 신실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며 아합을 책망한 대언자 미가야가 사슬에 묶여 아몬에게로 쫓겨나게 되는데 거기에서 아하시야의 친아들인 요아스가 왕의 아들이라 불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아합과 이세벨이 여호사밧과 인척관계를 맺을 때 그들의 딸인 아달랴를 통해 이십이 세의 아하시야에게 기름을 부음으로 이미 유다의 왕으로 세워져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다 왕국을 삼키려 했던 그들의 계략은 여호사밧을 죽이려다 아합이 죽게 되자 실패로 돌아가고 그의 어머니 아달랴를 통해 계획이 계속 진행이 되면서 마침내 여호람이 죽고 사십이 세의 왕위에 오르지만 그의 어머니 아달랴의 악한 조언으로 통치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예후를 통해 아하시야가 죽고 난 후 아달랴는 유다 왕가의 모든 씨를 멸하려 할 만큼 악한 여자였습니다. 자, 여러분은 여기까지 들으시고 어느 정도 이해를 하셨으리라 생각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하시야, 요아스, 아마시아를 그리스도의 계보에서 빼버렸습니다. 즉, 아하시야를 다윗의 씨로 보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앞에서 말한 오므리 왕조의 후손으로 간주된 아하시야의 나이에 관한 이론은 성립도 되지가 않는 것입니다.
자, 이제 모든 성경 기록은 우리의 배움을 위해 기록되었다는 말씀을 좀 드리려 합니다. 하나님은 성경 어느 곳에서든지 항상 우리의 배움을 위해 그분의 깊은 곳을 통찰할 수 있는 영을 주셨고 그 영으로 교감할 수 있도록 성경 기록에 하나님의 영감을 보존해 놓으셨습니다. 저는 여호야긴의 통치 기간과 아하시야의 나이에 대해 영상을 만들면서 원수가 어떻게 하든지 하나님의 일을 망치려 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때마다 의로운 사람을 일으키시고 사용하셔서 그분의 뜻을 이루어가는 것을 보며 결국은 모든 일이 기록된 대로 이루어질 것이라는 확신만 더 굳어졌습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원수 마귀와 그에 따르는 무리들은 어떡하든지 아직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신을 갖지 못한 사람들을 무너뜨리려 하고 의심하게 만들며 주님의 영광의 빛으로 오려는 사람들의 길을 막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눈으로 큰 틀에서 한번 지금의 세상 돌아가는 추세를 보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디쯤에 와 있습니까? 인터넷과 모든 에스엔에스 매체에서는 날마다 사람들의 눈과 마음을 빼앗는 각종 잘못된 정보들로 가득합니다. 기술 문명과 과학이 발달할수록 사람들의 마음은 점점 하나님에게서 멀어지고 있으며 마귀는 힘들이지 않고 여러분을 자신이 원하는 곳으로 채우고 주님에 대한 신뢰를 빼앗을 수 있습니다. 이런 상태인 세상에서 저와 여러분이 절대적으로 마음속에 고정되어야 할 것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는 것처럼 마치 지금 우리들 옆에 계신 것처럼 확신하고 신뢰를 줄 수 있는 하나님의 모든 말씀이 기록된 올바른 성경 말씀뿐입니다. 이 올바른 성경에서 나온 말씀에 태풍이 부나 세상이 뒤집어지거나 불도저가 밀고 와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고정이 되어 다시 태어나 있다면 그 결국은 우리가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하고 생각 속에 들어와 보지도 않았던 영원한 기쁨과 즐거움이 있는 곳, 새 하늘과 새 땅에서 주님 주시는 권능과 함께 천사들과 백성들을 다스리며 그분의 거룩한 본성에 참여하게 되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곳에 저와 여러분이 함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